안녕하세요, 임준입니다. 오늘은 든지, 든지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든지, 든지는요, 어, 이런 세 가지 뜻이 있는데 우리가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배고파요. 지금 너무 배고프니까 어, 음식을 주세요. 그러면 그 사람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빵을 드릴까요? 밥을 드릴까요? 그러면요, 제가 다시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무 배고파요. 빵 괜찮아요. 밥도 괜찮아요. 빵도 괜찮고 밥도 괜찮습니다. 이럴 때요, 이렇게 표현합니다. 빵, 밥 좀 주세요. 빵이든지 밥이든지 좀 주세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받침이 있으면 이든지, 받침이 없으면 든지 이렇게 하는데요. 빵이든지 밥이든지 좀 주세요. 빵도 괜찮아요. 밥도 괜찮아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어, 다른 사람들, 힘든 사람들을 도와줘야 됩니다. 어떻게 도와줘요? 돈으로 도와줘요? 아니면 봉사를 해요? 다 괜찮아요. 다 괜찮으니까 아무거나 하세요 라고 얘기할 때 돈을 주다, 주든지 아니면 봉사를 하든지 다 괜찮습니다. 그래서 돈을 주든지 봉사를 하든지 다른 사람을 도와야 해요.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다 괜찮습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예를 들어서 지금 비가 옵니다. 비가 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우산, 우산도 괜찮고요. 비옷, 비옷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우산을 쓰다, 우산을 쓰든지 아니면 비옷, 비옷도 괜찮습니다. 비옷을 입든지 다 괜찮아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우산도 괜찮아요. 비옷도 괜찮아요. 우산을 쓰다 괜찮아요. 비옷을 입다 괜찮아요. 우산을 쓰든지 비옷을 입든지 다 괜찮아요. 그런데요, 더 간단하게 하세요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도 있어요. 우산을 쓰든지 비옷을 입든지 하세요 이런 식으로 얘기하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돈을 주든지 봉사를 하든지 하세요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 있습니다. 보고서, 보고서를 내야 되는데 어떻게 보낼까요? 직접 주다 괜찮아요. 그리고 이메일, 이메일로 보내다 괜찮습니다. 그래서 직접 주든지 이메일을 보내든지 이메일로 보내든지 하세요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예문을 통해서 좀 더 공부하도록 하고요. 두 번째 뜻을 알아보도록 합시다. 회사에서요, 꼭 출장을 가야 됩니다. 몇 월 며칠에는 꼭 출장을 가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러면요, 비가 오면 어떻게 해요, 사장님? 아니면 눈이 오면 어떻게 해요, 사장님? 상관없어요. 무조건 가야 됩니다. 비가 와요? 출장 가요. 눈이 와요? 출장 가야 됩니다. 꼭 가야 되는 상황에서는요. 비가 오다, 비가 오든지 눈이 오다, 눈이 오든지 꼭 출장을 가야 됩니다. 아파요? 어떻게 해요? 아프든지 사고가 나든지 꼭 출장을 가야 돼요. 그래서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꼭 해야 됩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무조건 공부하세요. 선생님, 시간이 없어요. 어떻게 해요? 선생님, 공부할 장소가 없습니다. 어떻게 해야 돼요? 해야 됩니다. 무조건 해야 됩니다. 공부할 시간이 없든지 공부할 장소가 없든지 무조건 공부하세요. 어떤 조건에서도 공부해야 됩니다. 라고 얘기할 때 든지 든지를 씁니다. 그래서 공부할 시간이 없든지 장소가 없든지 상관없어요. 무조건 공부하세요. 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자, 이제 세 번째 어, 뜻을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세 번째 뜻을 보면요. 어떤 영화 티켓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영화가 별로 재미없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재미없다고 했어요. 그러면 친구에게 물어봅니다. 이 영화 볼까? 공짜 티켓이니까 봐도 돼요. 하지만 재미없으니까 안 봐도 돼요. 그래서 그 영화를 보다 안 보다 상관없습니다. 라고 얘기할 때요. 보든지 또는 안 보든지 상관없어요. 그런데 여기서는 좀 특별한 게요. 안 보든지라고 하지 않고요. 말든지라고 얘기합니다. 말든지. 그래서 그 영화를 보든지 말든지 상관없어요. 보면 공짜니까 좋고 안 보면 재미없으니까 괜찮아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예를 들어서 사장님이요. 어, 우리 오늘 회식을 합시다 라고 얘기했어요. 네, 김 부장 시간 있죠? 김 부장이 얘기합니다. 김 부장이 아, 오늘 집에 일찍 가봐야 됩니다. 어, 이 대리 시간 있어요? 어, 이 대리는 아, 친구하고 약속이 있어서 죄송합니다. 어, 그러면 음, 김 과장, 김 과장은 괜찮아요? 라고 했더니 어, 아이가 아파서요. 이렇게 하니까 사장님이 화가 났어요. 그래서 회식에 가요? 안 가요? 상관없어요. 마음대로 하세요. 라고 얘기하겠죠. 그러면 회식에 가든지 안 가든지. 근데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안 가든지보다는 말든지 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회식에 가든지 말든지 마음대로 하세요 라고 사장님이 말해요? 아닙니다. 화를 내시겠죠. 회식에 가든지 말든지 마음대로 하세요. 이렇게 얘기하겠죠. 그러면 마음대로 해요?
꼭 가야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엄마가 얘기를 합니다. 엄마가 공부해라, 공부해라, 공부해라 이렇게 잔소리를 하죠. 잔소리를 하는데 어, 아이가 공부를 안 합니다. 그러면 엄마가 화를 내요. 뭐라고 해요? 공부를 해요, 안 해요, 마음대로 해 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공부를 하든지, 바로 해볼게요. 말든지 마음대로 해 라고 얘기하는 것은 화내는 거죠. 하든지 말든지 마음대로 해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이때는 꼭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됩니다. 하다, 안 하다. 그래서 이 안 하다는요, 말다로 바꿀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세 가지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재에 있는 예문을 통해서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든지 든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비가 오든지 눈이 오든지 내일은 외근을 나가야 한다. 회식에 가든지 말든지 마음대로 하세요. 아침부터 아무것도 못 먹었어요. 빵이든지 죽이든지 좀 주세요. 이번 휴가에는 미국에 가든지 일본에 가든지 할 거예요. 그래서 든지 든지는 여러 가지 방법 중에 아무거나 선택해도 됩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꼭 해야 됩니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자, 일 번 봅시다. 우리 회사는 야근을 하든지 안 하든지 월급이 똑같아요. 해요? 안 해요? 똑같아요. 든지 든지를 썼습니다. 자, 일 번. 기다릴 테니까 전화, 문자 다 괜찮아요. 전화를 하든지 문자를 보내든지 꼭 연락 주세요. 날씨가 좋든지 나쁘든지 춥든지 덥든지 이번 여행은 꼭 갈 거예요. 내 인생이니까 공부를 하든지 말든지 네 마음대로 해. 기분 전환을 하려면 머리를 자르든지 파마를 하든지 하세요. 자, 이 번을 봅시다. 보기를 보면요. 이번 어머니 생신 선물은 뭘 살까요? 화장품도 괜찮아요. 신발도 괜찮아요. 그래서 화장품을 사든지 신발을 사든지 하세요. 자, 일 번. 생일 선물로 뭐 사줄까요? 옷이 좋아요? 신발이 좋아요? 옷을 사든지 신발을 사든지 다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이 번. 이 집은 뭐로 유명해요? 모두 맛있으니까 냉면을 먹든지 불고기를 먹든지 하세요. 먹든지 대신에 시키든지 라고 얘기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삼 번. 왜 아직까지 저녁을 못 먹었어요? 일이 많아서 못 먹었어요. 그런데 배가 고파요. 라면을 먹든지 빵을 먹든지 하려고요. 아니면 빵이든지 라면이든지 좀 먹어야겠어요. 자, 사 번을 봅시다. 날씨가 좋은데 주말에 뭐 할 거예요? 요즘 너무 피곤해서 좀 쉬든지 여행을 다녀오든지 하려고요. 여행은 피곤해요? 아니요. 휴식이죠. 휴식의 개념으로 여행을 써봤습니다.